사랑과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어둠의 권세에서 건져주시고 온 세상 모든 만물을 지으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나의 또 아버지라 또 부르며 또 우리에게 참 생명을 또 주셔서 영원한 삶을 또 소망으로 삼고 살아가게 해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주의 백성들에게 오직 믿음 또 오직 그리스도 이 신앙을 또 통해서 우리의 또 기도와 또 작은 또 섬김과 또 헌신을 통해서라도 주의 복음이 또 전파되고 교회가 든든히 또 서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길 원합나이다. 오늘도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구원의 이 복음을 우리가 증거해야 되겠습니다. 주님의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와 성령의 권능이 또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백오십칠 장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 주를 생각할 때에 근심이나 걱정을 외면할 수 있을까? 나를 항상 버리고 주를 따라가리라. 빌라도의 뜰에선 주를 생각할 때에 수치됨과 아픈 것 못 견딜 수 있을까? 길이 짧고 묵묵히 주를 따라가리라. 갈보리산 올라간 주를 생각할 때에 나의 밤중 괴로움을 비교할 수 없으리. 십자가를 지고서 주를 따라가리라. 무덤에서 부활한 주를 생각할 때에 환난이나 죽음도 두려울 것 없으리. 승전가를 부르며 주를 따라가리라. 사도행전 십 장 십칠 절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 장 십칠 절부터 베드로가 본 바 환상이 무슨 뜻인지 속으로 의아해하더니 마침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시몬의 집을 찾아 문 밖에 서서 불러 묻되 베드로, 베드로라는 시몬이 여기 유숙하느냐 하거늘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하시니 베드로가 내려가 그 사람들을 보고 이르되 내가 곧 너희가 찾는 사람인데 너희가 무슨 일로 왔느냐. 그들이 대답하되 백부장 고넬료는 의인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유대 온 족속이 칭찬하더니 그가 거룩한 천사의 지시를 받아 당신을 그 집으로 청하여 말을 들으려 하느니라 한데 베드로가 불러들여 유숙하게 하니라. 이튿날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갈새 욥바에서 온 어떤 형제들도 함께 가니라. 이튿날 가이사랴에 들어가니 고넬료가 그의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기다리더니 마침 베드로가 들어올 때에 고넬료가 맞아 발 앞에 엎드려 절하니 베드로가 일으켜 이르되 일어서라, 나도 사람이라 하고 더불어 말하며 들어가 여러 사람이 모인 것을 보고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부름을 사양하지 아니하고 왔노라. 묻노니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 고넬료가 이르되 내가 나흘 전 이맘때까지 내 집에서 제구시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한 사람이 빛난 옷을 입고 내 앞에 서서 말하되 고넬료야, 하나님이 네 기도를 들으시고 네 구제를 기억하셨으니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바닷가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느니라 하시기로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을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아멘.
베드로와 이 고넬료의 이 만남은 바로 하나님께서 직접 이 주선을 하시게 이제 된 것입니다. 성령께서 또 이 베드로에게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을 또 따라가라 이렇게 또 명령을 또 하셨기에 베드로는 이제 고넬료의 집에 이제 가게 이제 됩니다. 베드로를 맞이한 이 고넬료는 자신의 그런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을 다 모아 기다렸다. 그러니까 주님의 이 사도 베드로가 자신의 집에 온 것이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또 전하고자 온 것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자신만 있는 것이 아니고 자신의 그런 식솔들은 물론 친척과 가까운 친구들도 다 불러 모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넬료가 얼마나 하나님을 경외하고 주의 말씀을 사모하고 있는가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사모하는 이 고넬료에게 하나님은 베드로를 통해서 성령의 또 역사와 참된 복음의 능력을 이제 발견하게 주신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 이십육, 팔 절 보게 되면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하는 것이 위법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당시 이제 율법적으로는 유대인들이 이방인과 교제한다는 것, 이방인의 집에 가서 함께 또 식사하고 또 함께 나누고 이 자체가 이제 위법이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법, 또 율법을 이제 알고 있었기에 베드로도 이제 그 마음이 사실 편치 않았던 것입니다. 자신도 오랫동안 유대인 사회에서 또 지냈기 때문에 이런 그 이방인과의 교제는 선뜻 나설 수가 이제 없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하나님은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결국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말라. 즉 차별하지 말라. 하나님의 또 말씀을 그런 또 지시로 받았기에 순종해서 이곳에 왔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런 고넬료를 보면서 고넬료가 나흘 전에 자신의 구시 기도 시간에 바로 천사를 통해서 이런 하나님의 또 환상, 그것을 이제 보게 해주신 것을 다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되었고, 베드로도 기도 시간에 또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또 알게 되었기에, 아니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였구나, 그것을 이제 깨닫게 이제 되었습니다. 베드로가 하는 말이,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베드로는 이제야 비로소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습니다. 아, 그렇구나. 이 복음이 유대인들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구나. 각 나라 중 하나님을 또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 다 우리가 똑같이 하나님의 은혜와 이 복음의 능력, 능력, 또 성령의 이런 또 성령의 세례, 성령 충만 다 차별 없이 하나님께서 이걸 주시고자 하시는구나. 그것을 이제 알게 이제 되었고 하나님 뜻에 이제 순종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은혜, 그 차별 없는 구원의 이 복음, 바로 이 복음의 능력이 바로 우리에게까지 전달된 것을 보면서 우리 또한 이 사람을, 이 사람은 안 돼, 저 사람은 괜찮아, 이렇게 우리가 외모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내가 또 기도해야 할 영혼, 또 내가 또 증거해야 할 영혼들 위해서 우리가 또 순종하며 하나님의 또 말씀이 또 그리스도의 사랑이 또 전달되도록 귀한 그릇으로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또 구원의 또 복음 이 능력이 또 교회를 통해서 성도를 통해서 계속 또 이어지며 전파되기를 간구합니다..